승찬 스님은 말한다. 털끝만큼이라도 차이가 있으면 하늘과 땅만큼 벌어진다. 지금 이 순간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이것에 대한 모든 저항과 거부를 내려놓고 다만 그 모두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 매 순간 있는 그대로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라. 지금의 이 초라한 모습 그대로가 낱낱이 부처다. 그러니 오직 지금을 떠나지 말고 이것을 버리지 말라. 그렇게 다만 매 순간 있는 그대로 존재하라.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다만 지금 이것을 버리고 다른 특별한 것을 찾고 구하는 그 마음, 곧 가려서 택하는 마음만 내려놓으면 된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찾고 구하는 그것이기 때문이며 지금 이 순간은 바로 영원으로 들어가는 문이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우리가 지금 이것을 있는 그대로 껴안는다는 것은 곧 도를 껴안는다는 것이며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곧 영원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모든 참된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 속에서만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진실을 먼저 안 승찬 스님이 우리에게 애틋하게 말한다. 지금 이것을 버리고 다른 것을 구한다면 지금 이것과 털끝만큼이라도 차이가 있으면 우리가 얻고자 하는 그것과는 하늘과 땅만큼 벌어진다. 왜냐하면 지금 이것 안에 우리가 원하는 그것이 온전히 들어있기 때문이다. 아니, 지금 이것이 곧 그것이기 때문이다.